보은 농경문화원에 대장간 체험하러 왔습니다. 대장간.
하고 있는 대장장이 유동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보시는 보호자예요. 빙고, 호미, 뭔가 캘 때 쓰이는 도구. 자, 두 번째 친구야, 요거! 요게 낫이에요. 뭔가 찾을 때 쓰이는 도구고요. 됐죠? 자, 우리 친구 마무리해주세요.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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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 불을 우리 대장간 노인 여기다 이렇게 넣을 거고요. 이 상태에서 불쏘시개용 나무 자, 넣을 거예요. 자, 소연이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잘한다. 자, 일곱, 여덟, 자, 넷, 이렇게 어려운 일이 아닌데.
아이고.
<laughs> 자, 넷, 자, 다섯, 자, 여섯, 자, 여섯, 일곱, 여덟, 자, 손을 보면서 하나, 둘, 리듬을 타, 리듬을. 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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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덟, 아홉, 오케이, 잘했어요. 와우. 자, 우리 부모님, 우리 친구들 대장간이라고 그러죠, 그죠? 이분은요, 이 대장간 주인이세요. 와, 철을 정말 잘 다루세요. 이분의 직업은 무엇일까요? 자, 하나, 둘, 셋 하면요. 자, 하나, 둘. 우리 친구. 아, 잠깐만. 자, 우리 친구.
대장장이.
어?
대장장.
크게.
대장장이.
에? 다시 한번 뭐라고요?
대장장이.
오케이, 우리 친구 박수! 와, 잘했어요. 와. 오케이. 또 뭐로요? 선생님한테 20개 이상 줬거든요. 이거 그래서 우리 친구들 줄 선물 줄 토로망치 됐단 말이면 시작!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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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늘어나라, 늘어나라, 여덟, 아홉, 아홉. 네. 자, 우리 아버님은 한 번만 패시네요. 자, 아버지하고 화이팅 한번, 화이팅! 와, 오케이.
이게 오니까 어떻다고?
설레요.
아, 설렌다고. 자, 너는 어때? 훈이는? 우리 훈이는 어때?
메롱해요.
어?
메롱해요.
메롱한다고?
오케이. 근데 우리 집안이 약간 느긋한 집안인 거예요.
다시 한번 템포 조금만 빨리. 자, 할 수 있는 만큼만. 자, 하나, 둘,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둘, 땅, 쿵, 땅, 쿵, 땅, 쿵, 땅, 쿵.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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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여섯, 일곱, 오케이. 아, 우리 어머니 멋쟁이. 자, 당근질. 자, 당근질 준비 시작. 둘, 셋, 넷. 푹 담가서 흔들어주세요. 와. 아들, 아버지하고 화이팅 한번 해야지. 너무 잘했어. 화이팅 한번, 화이팅 한번, 아버지하고. 오케이. 자, 잘했어요. 와.
자, 청소는 나중에 선생님이 청소하세요. 자, 모종사 여기다 꽂아놓고, 자, 손을 갖다 아주 세게.
나도 하고 싶은데.
어.
이거 해볼려? 자, 해봐. 자, 저거 저 판을 갖다가 여기 이렇게 잡고 톡톡. 이제 됐어. 이제 놓고 이제 들어올려. 아유, 잘했어. 조금 더 큰 다음에 이제 와.
소민아, 재밌어? 왜 재미없어? 그래도 뭐 꼽사리로 껴서 야, 흙 만졌다, 야. 재은아, 어때? 재밌어?
됐어요.
재밌어? 소윤아, 어때?
이 거친 느낌 그대로 나와.
재밌어? 그치? 훈이 다 했어요? 어때, 훈이야? 이거 재밌어? 어, 최고. 어.
흐물흐물 액체로 변했지, 그지? 액체가 우리 친구들 거푸집 만들던 공간을 이렇게 쭉 부어주면 액체니까 빈 공간을 다 메꿔주겠지, 그지?
본인 확인하세요.
우와, 뭐, 이거 특이하다. 오, 재은이 거.
그대로 있어. 선생님이 설명하게.
음.
자, 아유, 잘 나왔네. 여기 너무 잘 나왔다. 다들. 아유, 너무 잘했어. 나왔지?
우와, 멋쟁이.
이거? 꼬리 줄.
소민이도 크면 꼭 오자.
고개. 자, 그 다음 누구? 어떤 거? 요 베이지 아니면 청색깔?
내려와요. 자, 시켰지? 오케이, 갑니다. 준비됐나요? 뻥 하면 놀라지 마요. 어? 자, 선생님 도와줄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요. 자, 그대로요. 그치? 너무 잘 찢어졌어요. 잘 해놓고요. 이렇게 반듯하게, 이렇게 약간 그대로요.
우와. 어, 귀여운데. 어, 문질러 뒤에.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어떠십니까?
에?
힘들어요?
아니요.
안 힘들어? 그렇게 해서 지워지겠나요?
이렇게 지워졌는데요?
오, 지워졌어? 오. 이렇게 어른들도 뭐 해준다고 하네요.
예, 그대로. 자, 어머님 야! 야! 눈! <laughs> 뒤쪽 좀만 내리고, 네, 그대로 예!
<laughs> 눈은 왜 감아?
눈 감으셨어요?
아, 눈 감으라고 하셨구나.
그대로.
체험이 어떠셨습니까?
어?
체험 어떠셨어요?
너무 좋았어요. 저 오는 길이 <laughs> 힘들었지만 재미있었네요. 또 이렇게 결과물이 있으니까 애들이 엄청 좋아하네.
네. 그렇지. 재은아, 어땠어?
좋았어요.
좋았어? 훈이야.
마지막 지금 토르망치 뺏겼다고 지금 기분이 안 좋아요.
아, 도로망치 누구한테 뺏겼는데?
손이요.
아, 그렇구나.
가위바위보를 하자고 했대요.
저 눈빛 담아주고 있어요. <laughs> 훈이야, 도로망치 어떻게 갖게 됐어, 니가?
가위가위보 해가지고 제가 이겨가지고 소용없이라고.
아, 3개?
이모부 이따가 만나요.
와우.
하면 4개예요.
어디 옛거울인가?
아, 그래?
거기서 만나요.
이따가 그 숙소에서 만나요.
아니, 밥 먹는 데서 이따 만나자.
밥 먹으러 갈 거야. 소민아, 이거 어땠어요? 체험하는 거.
엄마 저기 해줄게.
뭐라고?
체험한 거 어땠어, 이거?
재밌었어.
재밌었어? 소민이 내년에 안 와도 되지?
와.
와야 돼?
어.
왜? 아니, 너 체험, 아니, 너 체험 실컷 했잖아.
아빠가 온대. 그래도 아빠가 온대.
아니, 너 다 가져갔잖아, 이제. 안 해도 되지?
그래도 아빠가 온대.
<laughs> 어떠셨어요, 체험?
재밌어.
재밌었어요? 4개? 몇 개?
하나, 둘, 셋, 넷.
엄마 안전매트 매고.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들어?
나,
그게 마음에 들어? 아, <laughs> 그건 네가 만든 거 아닌데?
엄마를 셀 수 있어.
그거 네가 만든 거 아닌데?
이게 일단 1등이고 2등이 얘야.
아, 진짜? 아, 그래. 이제 대장간 체험장에서 체험을 마치고 밥 먹으러 갑니다. 1시 6분 도착이네. 옛거울 여기서 밥 먹을게요. 이제 속리산 입구에 도착해서 밥을 다 먹고 걸어 올라가는 중입니다.
옛거울에서 먹었습니다. 맛집입니다.
옛거울 맛있죠?
아, 엄청 맛있었어요.
너무 배고파가지고 식당 입구도 안 찍고 먹는 것도 안 찍고.
맞아요. 꿈에 장사가 없어요.
속리산 국립공원에 도착해서 법주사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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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뭐예요, 저거?
아우, 환영합니다. <gasps> 단풍이 엄청 예뻐요. 우와.
일단 빨갛다.
속리산 세조길 자연관찰로. 세조길? 아, 여기가 세조가 산책했다는 그 세조길인가 보다. 기분이 좋은데? 소민아, 왜 기분이 좋아요? 응?
아이스크림.
어? 왜 기분?
산 내려올 때 아이스크림 먹으면.
산 내려올 때 아이스크림 먹어서.
아하. 꼭 사줘야겠네.
그러니까.
이게 주머니가 있어서 이 바지가 또 좋네요. 근데 입고 없고가 엄청 크긴 하거든.
지금 이 바지가 너무 사랑에 빠진 거 아니에요?
29,000원 행복. 너무 옷 얘기만 하는 거. 아, 이런 스멜 좋아요. 가을 스멜.
자, 저기 뭐라고 써 있는지 읽어보세요, 소윤아.
나?
아는 한자가 좀 있냐?
아는 한자 있어?
하늘.
한일 또 하나 더 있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 다리로 동서남북 하는 거야? 뭐야, 무슨 글자야? 자, 1, 2, 3.
동!
와, 땡! <laughs> 그 다음 동 아니면 뭔 거 같아?
서.
서! 서였어, 맞아, 서.
서할까 동할까 우.
아, 서할까 동할까 했었어? 그럼 모르는 거네. <laughs> 너 이 산 이름이 뭔지 알아?
너. 내가 어떻게 알아?
<laughs> 이 산 이름도 모르고 온 거야, 지금? 속리산입니다, 여기는. 소민아! 소민아! 우리가 지금 걷고 있는 이 산길, 이 산 이름 뭔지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네.
속리산, 소민아, 속리.
속리산?
똥이상.
똥리상?
속리.
학생 5학년과 3학년에게 질문해 보겠습니다.
뭐야?
우리가 지금 걷고 있는 이 산의 이름을 아는 사람.
저요.
오.
송악산이요.
<laughs> 무슨 산이요?
송악산이요.
여기요?
네.
소윤이 무슨 산이야?
아까 엄마가 말했.
어? 무슨 산이야? 아니, 보지 말고. 자, 아니, 산 이름.
법주사요.
산 이름.
<laughs>
산 이름.
뭔데? 뭔데요?
아니, 잠깐만. 소윤이 무슨 산이야? 자, 3초. 1, 2, 3.
<laughs> 속리산.
오, 맞아, 속리산.
뭐요?
그래도 우리 재은이가 맞췄어요.
오늘 간다고 말했어. 예! 가려, 가려!
잘 찍고 있는데? 자, 우리 여기 무슨 절이죠? 이름 맞춰보세요.
법주사.
오.
에? 나는 알고 세계 무형 유산이라 가지고 왔는데 유형문화유산.
<laughs> 이건 무슨 종이지? 에밀레?
종합이 다 에밀레야? 어?
<laughs> 아는 종이 에밀레밖에 없습니다. 재은아, 여기 법주사를 본 소감이 어때?
웅장해져요.
아, 웅장해져. 마음이? 아니면 여기가 웅장하다는 거야?
둘 다요.
아, 둘 다. 소윤아, 너는 여기 법주사를 본 소감이 어때?
법주사가 뭐야?
<laughs> 여기 지금 네가 있는 데가 법주사잖아.
재미없는데?
<laughs> 아, 그냥 오로지 모든 걸 재미로 국한하나요? 재은이도 그래? 재은이 아니지? 재은이는 여기 즐기고 있지?
즐기는 건 아닙니다. <laughs> 아니, 누가 이런 것을, 불교도 아닌데 왜 이런 것을 천주교가 즐겨요.
<laughs> 그냥 어쩔 수 없이. 어. 아, 그래.
즐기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재미없다, 재미있다.
반반.
반반. 명확한 대답입니다. 근데 가자.
가자.
헉! 이게 뭐야?
내가 만들었어요.
훈이가 한 거야?
내가 만들었어.
아, 훈이 네가 만들었어? 탑 쌓아놓은 거야? 오, good, good.
잘해. 나도 해.
너 여기 법주사 여기 돌아본 소감이 어때?
재밌어요.
재밌어? 어떤 게?
소리가요.
아, 소리가. 아, 라라라. 이게 좋아?
저거 딸랑이 소리요.
아, 딸랑이. 저 딸랑이 소리. 소민이 여기 법주사 돌아본 소감이 어때요?
재미있다.
아, 재미있어? 소민이 여기 법주사 재밌어요? 어떤 게 재밌어요?
나 구경하는 거.
아, 구경하는 거 재밌어? 특히 뭐가 구경이 재밌었어요?
남의 소원.
남의 소원? 뭐라고 써 있었는데?
남의 소원 기억나는 게 없어.
아, <laughs> 기억나는 게 없어?
저 봤어요.
아, 뭐.
제 인생을 그냥 제 마음대로 살고 싶어요.
아, 그게 네 소원이야? 아니면 소원을 본 거야?
네, 소원 본 거예요.
아, 소원 본 거야?
네.
아, 진짜? 그렇게 써 있었어?
네.
내 인생을 내 마음대로 살고 싶다고?
네.
야, 근데 훈이야, 그거 탑 쌓으면 소원 비는 건데 무슨 소원 빌게?
우리 가족 오래오래 살게요.
아, 진짜? 우리 가족 오래오래 살게 해주세요? 그리고 뭐라?
치면 높게 쌓아.
어?
좀 더 많이, 많이, <coughs> 그 꿈이 이루어질 확률이 좀 더 커져요.
어. 아, 좀 더 높게 쌓아야 그 꿈이 이루어질 확률이 크다고? 어.
그러니까 이거 한 개 더 할 거예요.
<laughs> 그래서 한 개 더 한다고?
그 다음에 이거요.
그러니까 네 소원은 가족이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는 거야?
네. 아, 네. 근데 이게
오. 훈이 기특하네.
못하는데.
훈이야, 이모네 가족은 안 빌어줘?
당신이 해야죠.
<laughs> 당신이 해야죠. 야, 이모한테 당신이 뭐냐, 훈이야. 이모가 해야죠는 괜찮은데. 그래, 당신이란 말은 아니다, 훈이야. 다시 말해봐. 훈이야, 이모 거는 안 빌어줄 거야?
네.
아, 네. 어떤 소원들을 적어놨나 볼까요? 성질 좀 줄여. <laughs> 성질 좀. 이제 산행은 끝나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좋았어요.
<laughs> 너네 왜 기대다지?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먹기로 했지. 소민아, 아이스크림 먹으니까 기분이 어때?
맛있어. 몽따가 제일 맛있어.
아, 진짜?
응, 배맛보다.
아, 배맛보다 이 소다 맛이 더 맛있어? 엄마 좀 줘봐. 엄마 이거 다 먹어도 돼? 아, 그래?
조금 먹으라고? 아니, 엄마 한 이 정도 반 정도.
아, 네!
알았어.
반 정도.
반 안 돼? 아, 치사하다. 이거 누가 사줬는데? 엄마가 샀어.
응?
사실은 아빠가 샀지롱. 소윤아, 아이스크림 먹으니까 기분이 어때? 좋아. 좋아? 맛있었어? 아, 좀 남았네? 이거 이제 남은 거 엄마가 먹어도 돼?
아니. 엄마 어렸을 때 많이 먹었잖아.
엄마 좀 먹. 자, 우리 현아가 여기까지 책을 가져왔다고 합니다.
책 읽을 사람?
책 읽을 생각 있어?
몰라요.
몰라.
그냥 웃기려고 지금.
아니, 읽기 싫답니다. <laughs>
웃기려고 그러는 거지?
재현아, 사실을 말해봐. 책 읽기 좋아, 싫어?
싫죠.
<laughs>